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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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알림, 클릭, 클릭, 하!
우리 절교야. 발랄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발랄아, 나랑 얘기 좀 하자. 발랄아, 진짜 오해야. 나 너랑 할 말 없어. 아, 나 정말 절대로 너 그렇게 말한 거 아니야. 아, 너가 아니라.
그만해! 더 이상 너 말 못 믿겠어. 너가 무슨 말을 하든 못 믿어. 아니, 안 믿어! 그니까 사실 날 욕한 건데 발랄이 고깃집애가 자기 욕으로 오해하고 있다 이거지?
어, 큰일이네.
근데 그 욕을 한 당사자한테 와서 도움을 청하고 있는 너도 참 미안.
야, 그땐 너도 잘한 거 없잖아.
아, 그래 그래. 퉁쳐. 어, 야, 너 마침 잘 왔다. 야, 박밍꼬가 사실은
너네는 뒷담 깐 애랑 친하게 지내는 게 특기니? 그게 유행인가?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저거 진짜 왜 저렇게 꼬였어? 알겠지? 발랄이가 나랑 말을 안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은근슬쩍 들리게 하는 거야. 아, 알겠어, 알겠어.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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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진짜? 꼬꼬가 조작한 거라고? 그렇다니까. 정말 속상해. 발랄이가 완전 오해하고 있어. 선생님, 점심시간에 제가 공부 잘하는 팁 같은 거 몇 가지 방송으로 해보면 어떨까요?
어머, 그거 참 좋네.
그쵸? 이상 오밍밍의 공부 잘하는 꿀팁이었습니다. <laughs> 어, 마치기 전에 어, 한 친구가 자신의 단짝 친구에게 진심으로 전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타이밍 좋아. 바로 큐.
삼 반 박밍꼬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건
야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내가 요즘 유행하는 노래 들려줄게. 봐봐, 봐봐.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
던던 던져, 던져. 아, 진짜 쟤 갑자기 뭐야?
뭐야 저게?
아, 그때 무슨 뭐 던질까 말까? 아, 뭐 그런 노래 하는 바람에 하나도 안 들렸어.
아, 짱나!
아,
야, 나는 할 만큼 했어. 더는 못해. 어? 이제 니네끼리 알아서 해. 어?
아, 밍밍아! 아. 그래, 메시지로 보내보자. 발랄아, 너가 오해할 만한 상황인 거 충분히 알아. 그치만 내 말을 한 번만 들어주면 좋겠어. 황꼬꼬가 들려준 녹음은 내가 여우로 오해받았을 때 오밍밍을 욕했던...
A few moments later.
아, 왜 안 읽지? 아, 벌써 네 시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안 읽었어. 아니, 나 차단한 거야, 뭐야? 아, 잠이 안 와. 어? 밍꼬야, 오해해서 미안해. 발랄아. 밍밍이한테 방금 얘기 다 들었어. 그래서 너 편지도 다 읽어봤고.
진짜로 나가 너 욕하지 않았어. <laughs> 나가 내가
<laughs> 알아, 알아.
그래, 내가 내가 진짜가 아니다.
어, 알겠어. <laughs> 미안해.
아, 그나저나 황꼬꼬 저거 안 되겠네. 야!
내가 내가 진짜가 아니다.
어, 알겠어. <laughs> 미안해.
아, 그나저나 황꼬꼬 저거 안 되겠네. 야! 야, 너! 어, 뭐야? 나, 나 아무것도 안 했다!
뭐야? 쟤 왜 울어? 왜 지가 피해자 코스프레야?
어, 그러게. 진짜 웃기겠다.
난 박민꼬가 정말 싫어! 박민꼬는 정말 친구를 필요할 때만 이용하는 나쁜 애라고!
응?
내가? 내가 언제 그랬어?
그래, 이렇게 늘 상처받은 사람만 기억하지 상처 준 사람은 기억 못하고.
아, 아니, 난 정말 그런 기억이 없는데.
넌 네가 필요할 때 그리고 기분이 좋을 때만 나한테 다가왔어.
아니야, 난 그런 적 없어.
내가 맨날 조용히 가만히만 있으니까 만만하니?
무슨 소리야? 나 그런 적 없어.
그럼 내가 거짓말을 한다는 거야?
다음 내 차례. 음, 나는 밍밍이 너 시험 점수 제일 낮았던 거. 사십 점.
넌 평소엔 나한테 말도 안 걸다가 친구 없으니까 갑자기 나한테 붙더니.
꼬꼬랑 둘이 가기로 했다고. 너 혼자 가. 꼬꼬야, 집에 가자. 오.
어, 어.
어, 밍꼬 아니.
다시 친구 생기니까 아는 척 안 하더라. 그래서 난 너가 너무 싫어.
아니, 그건 내가 널 이용한 게 아니라 그냥 내 답답한 마음을 얘기한 거고. 그리고 널 무시한 게 아니라 내가 그냥 못 들었던 건데.
그래, 내 말 못 들었다 쳐도 아예 아는 척을 안...
얘들아, 종친 지가 언젠데 지금 다 거기 모여있니? 빨리 자리로 가! 자, 육십이 페이지 펴라.
아, 몰라 몰라. 이제 와서 사과하면 뭐 달라지나? 치, 결국 자기도 똑같이 나 상처 줬으면서 그럼 뭐 쌤쌤 아닌가? 아니, 상처는 내가 더 받았지? 사과는 오히려 내가 받아야 한다고! 야, 황꼬꼬! 난 잘못 없어. 너도 이번에 나한테 잘못했잖아. 뭐? 이렇게 된 건 다 너 때문이야.
뭐라고?
너는 내 친한 친구를 아예 뺏으려고 했잖아. 너가 더 나빠!
나는 잘못 없다, 뭐?
이렇게 늘 상처받은 사람만 기억하지. 상처 준 사람은 기억 못하고.
아, 신경 쓰여. 아니, 너가 생각했을 땐 누가 잘못한 것 같아? 음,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어? 어? 사실 누가 잘못했다기보단 그냥 서로가 서로한테 상처 준 건 맞는 것 같아. 걘 일부러 그랬잖아. 어, 하지만 나는 막 일부러 못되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닌데. <laughs> 밍꼬야, 어쨌든 너도 그게 고의였든 고의가 아니었든을 떠나서 꼬꼬한테 상처를 준 거잖아.
그러니까 너가 먼저 꼬꼬한테 사과를 하고 진심으로 너의 마음을 전하면 꼬꼬도 분명 알아줄 거야.
그래. 사실은 내가 평소엔 말도 안 걸다가 친구 없어지니까 다가간 건 맞잖아. 맞아. 내가 꼬꼬한테 너무했어. 그러면 안 됐는데. 내 잘못이야. 미안해, 꼬꼬야. 내가 사과한다고 해서 너가 지난날의 상처를 잊진 못하겠지만 앞으로는 그런 실수를 두 번 다시 안 하도록 할게. 갑자기 왜? 생각해보니까 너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때 나는 너를 이용한다고 생각을 못했는데 너가 충분히 그렇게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미안해. 어, 아, 그럼 난 내 자리로 갈게. <laughs> 나도, 어? 어? 나도 미안해. 정말 많이. 아니야, 내가 원인 제공했는걸.
화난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너한테 먼저 말을 해봐야 되는데 내가 방법을 잘못 선택했어.
아, 아니야. 지금 다 잘 풀렸으면 됐지 뭐. <laughs> 어? 그럼 내 사과도 받아주는 거지? 당연하지. <laughs> 얘들아! 감동이네. 오늘 내 생일이야. 이따 저녁에 내 생일 파티에 와줄래? 음, 아니야, 아니야. 아, 부끄러우니까 그냥 서랍에 넣자. <laughs> 됐다. 빨리 가서 생일 파티 준비해야지. 애들이 좀 늦나 보다. 올 거야. 좀만 더 기다리면. 아! 내가 날짜를 잘못 썼나?
오늘 오후 여섯 시. 아닌데, 맞게 썼는데. 아, 주소, 주소! 유튜브 아파트 A동 B길. 주소도 맞네.
혹시
내 초대장을 못 봤나? 아니야, 분명.
어, 이따가 올 수 있어?
아, 라고 대답했다고. 아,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아, 안 받네. 다른 애한테도 전화해볼까? 아, 아니야, 아니야. 오기 싫어서 안 오는 건데 괜히 내가 전화하는 거면 어떡해. <laughs> 내가 그동안 못된 짓 한 거 벌 받나 보다. 그래, 누가 나 같은 애 생일 파티에 오고 싶어 하겠어. 나 같아도 안 오겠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꼬꼬의 생일 축하합니다.
여보세요?
딸, 친구들하고 생일 파티 잘하고 있어?
네, 너무 재밌어요. 어, 음식도 진짜 맛있어요.
그래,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고 엄마도 일 끝나면 얼른 들어갈게.
아, 네, 아, 친구들이 부른다. 아, 끊어요.
이 음식들을 다 어떻게 하면 좋지?
서프라이즈! 꼬꼬야 생일 축하해! <laughs> 됐다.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쓰레기들을 막 버려? 진짜. 아,
아, 아, 오늘 하루 종일 잠만 잤네.
어? 응? 뭐라고?
응? 나한테 말한 게 아닌가?
아, 바보 바보, 핸드폰을 놓고 오다니.
어? 뭐지 이게?
헐, 오늘 꼬꼬 생일이잖아! 얘들아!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꼬꼬의 생일 축하합니다.
정말 고마워, 얘들아.
야, 미안, 미안.
아, 빨리 쳐 불어.
야, 뭘 봐. 예전부터 눈빛 진짜 띠껍네.
에?
너 눈 그렇게 뜨고 다니지 말라고.
에? 아, 저, 저, 죄송해요.
목소린 진짜 엄청 커가지고. 너가 소리 지르면 우리 층까지 다 들리거든?
아, 조용히 할게요.
아, 진짜 짜증나.
밍꼬야, 너 왜 그래?
선생님한테 혼났어?
아, 야, 나 그 삼 학년에 나일진 언니 있잖아.
헐, 그 더럽게 센 척하는?
나 그 언니한테 찍힌 것 같아.
뭐?
아, 진짜 학교생활 망했다. 나 이제 어떡해.
야, 됐어 됐어. 어차피 다른 층이잖아. 안 마주치면 그만이야. 아, 왜 하필 체육 시간이 겹치냐. 밍꼬야, 밍꼬야, 나랑 떠드는 척해. 아, 아하하하, 발랄아 정말. 어, 야야야야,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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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Oh my God. 야, 야, 비켜. 삼 학년이 먼저 먹어야지. 팍! 씨. 어. 아씨, 뒤로 안 가?
아니.
자주 본다, 너.
아, 진짜 선배면 다야? 왜 새치기야? 그럼 빨리빨리 와서 먹던가. 지금 우리 학년이 먹는 시간인 거 몰라?
뭐야?
너야말로 눈을 왜 그렇게 떠?
팍!
야! 야! 에? 뒤로 가라고.
아, 네. 아, 진짜 뭐 저런 게 다 있어. 아무래도 안 되겠어.
막 그래서 그 언니 때문에 한두 명 피해본 게 아니라니까요?
참, 문제 있네. 알겠어. 선생님이 삼 학년 쌤한테 얘기해 볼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랬다니까 진짜.
야, 박밍꼬, 너 나와. 너가 선생한테 일렀냐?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진짜 학교 생활 힘들어지고 싶구나. 밍꼬야, 빨리 일어나. 학교 가야지.
나 학교 안 가.
얘가 또 잠잠하다가 왜 이래?
학교 안 가! 아니, 못 가! 아, 전학 보내주세요. 전학 보내주세요.
무슨 전학이야, 전학은.
아, 전학 가야 돼. 전학 안 가면 안 된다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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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데?
아, 엄마 말해도 몰라. 전학 보내줘. <laughs> 야, 너가 왜 그 언니 때문에 피해를 봐야 돼?
그래, 맞아. 오늘 학교도 결석하고.
아무래도 안 되겠어. 무슨 좋은 방법이라도 있어? 작전을 세우자! 준비됐지? 하나, 둘, 얼!